주시고요. 반대쪽 다리 구부리면서 이번에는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네, 이번에는 어, 복부와 어깨 근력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맨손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랭크 동작을 기본으로 해서 응용 동작으로 구성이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시는 방법은 엎드린 플랭크 자세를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양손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요, 바닥을 집어주시고 이때 어깨가 손목 아래에 있을 수 있도록 밀리거나 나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를 뻗어서 엎드린 자세. 자, 힙이 들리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몸을 편편하게 받쳐주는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한 손씩 내려갔다 올라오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왼팔을 구부리면서 팔꿈치 바닥, 오른쪽 바닥. 자, 정지하시고 다시 한번 집으면서 올라오시면 정지 동작의 마무리가 됩니다. 이 동작을 여덟 번 반복하시면서 해주시면 복, 팔과 어깨 근육의 근력 향상에 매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플랭크 동작에서 복부 근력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플랭크 자세를 먼저 하시고 자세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엎드린 자세에서 플랭크 자세를 해주시고요. 자, 오른발 구부리면서 가슴 쪽으로 당겨오시고 다시 뻗어서 플랭크. 자, 왼발 당겨서 다시 한번 플랭크. 자, 요 동작을 반복해서 여덟 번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통해서요, 복부 근력을 강화시켜 줄 수가 있고 어깨와 팔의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여덟 번씩 반복해서 바른 자세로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복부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맨손 운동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동작도 앉은 상태에서 하시게 될 거고요. 하시는 방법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측면 보고 앉으신 상태에서요, 양손을 어깨 넓이 벌리셔서 바닥을 집으시고요. 중심을 뒤쪽에. 자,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허벅지를 가지고 오시면 시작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밀어내면서 정지하시고요. 다시 가슴 쪽으로 당겨 오시고 다시 미는 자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세도 여덟 번 연속해서 운동을 하셔야 복부의 근력을 강화시켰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고요. 자, 손을 집었을 때 몸이 이렇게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한 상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만 당겼다 뻗었다 하시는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주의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복부 근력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앞서서는 앞뒤로 다리를 당겼다 폈다 하면서 앞쪽 복부 근육을 강화시켰다면 이번엔 트위스트 동작을 함께 함으로써 옆 사이드 근육을 함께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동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시는 동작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세는 누워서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자, 누운 상태에서 양팔을 깍지 끼셔서 머리 뒤쪽에 받쳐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무릎, 왼쪽 무릎을 구부리시고요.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을 터치할 수 있도록 상체를 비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자리에 돌아오시면 다리를 뻗어주시고요. 반대쪽 다리 구부리면서 이번에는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을 터치할 수 있도록 상체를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 제자리. 자, 연속 동작 두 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작도 역시 여덟 번 연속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도 하실 때 몸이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몸을 꼬아준다라는 느낌으로 비틀어 주시면서 복부에 힘을 실으셔서 연습을 하셔야 복부 근력이 보다 강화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허리 근육과 힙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아치 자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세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세는 엎드린 자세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엎드린 자세에서 양팔을 어깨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시고요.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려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시에 팔과 다리를 천장을 향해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동시에 양쪽 팔과 양쪽 다리를 들어 올리시면서요. 시간차가 나지 않게 동시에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 자세를 통해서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켜서 허리를 튼튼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고 힙 근육도 강화시키면서 하체보다 더 튼튼하게 근력을 강화시켜 줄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자세도 역시 여덟 번 연속 동작으로 수행을 하시면 되고요. 들어 올리는 거 일 초, 내리는 거 일 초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허리와 힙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세 역시 누워서 동작을 하시면 되고요. 이 자세를 통해서 요통을 감소시킬 수 있고 허리 근력을 강화시켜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우신 상태에서요, 양쪽 무릎을 당겨 구부려서 뒤꿈치가 허벅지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위치시켜 주시고요. 자, 무릎과 무릎에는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다리를 벌려주시면 됩니다. 자, 양손을 사십오 도 벌려서 바닥을 집어주시고요. 자, 천천히 배를 들어 올리면서 힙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내리시고요. 다시 한번 올리시고. 자, 이때 허리가 눌릴 힘이 실릴 수 있도록 좀 더 천장 위쪽을 향해 들어주시고요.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도 역시 여덟 번 동작을 수행하시면 되고요. 하실 때 다리가 바깥쪽이나 안쪽으로 모아지지 않도록 십일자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보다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허벅지 뒤쪽 근육과 힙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다리차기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세 역시 엎드려서 하는 동작이고요. 자, 자세를 알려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선 엎드린 자세. 양손을 어깨 넓이로 집은 상태에서 자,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서 무릎엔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발끝을 세워서 엎드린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자, 천천히 왼발부터 다리를 뻗어서 위쪽으로 차줬다가 내리면서 사이드로 다시 한번 올리고 내리면서 사이드. 자, 반대발도 똑같이 뻗어서 찼다가 내리고 사이드 내리고 차고 사이드 제자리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자세도 여덟 번씩 반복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자세를 통해서 힙 근육과 허벅지 뒤쪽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매우 좋은 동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면에서 먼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깨 넓이에서 집어주시고요. 자, 무릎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사이 손 집으시고요. 정면. 자, 천천히 왼발 뻗어서 위로 찼다가 내리고 사이드 내리고 찼다가 내리고 사이드 내리고. 자, 반대발도 오른발 뻗었다가 위로 차고 내리고 사이드 내리고 차고 사이드 내리고. 자, 이 동작을 반복하시면서 연습하시면서요. 자, 몸이 양쪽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만 위 그리고 사이드로 찰 수 있도록 주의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지금까지 배운 열 개의 맨손 운동 동작을요, 연속 동작으로 하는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이제 음악과 함께 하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 연습을 하실 수 있고요. 또한 연속 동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보다 더 강한 근력과 그다음에 심폐, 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음악과 함께 연습하시기를 추천드리면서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